오늘 해볼 컨텐츠는 펫시뮬 X. 오늘의 댓글. 자, 오늘은 펫시뮬레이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바로 일요일 펫시뮬레이터 업데이트 now! 과연 뭐가 업데이트 됐는지 궁금해서 들어와 봤더니 들어오자마자 숙제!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또 이거 scavenger egg 찾으라고 이거 나왔네 이거. 아니 이거 혹시 휴즈 펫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안 찾을 수도 없고. 아, 일단 저것 좀 찾고 올게요. <laughs> 이거 혹시 뭐 정보 없나? Scavenger egg 뭐 safari cat 어쩌고라고 돼 있는데 캣월드에 있나 이거? 아마도 여기 있을 듯? 일단 디스코드에는 누가 safari cat 어쩌고 저쩌고 했거든요? 두 눈을 부릅! 없네요. 다시 찾아볼게요. <laughs> 아, 어딨냐? 안해 이씨! <laughs> 아니 안 찾아 이씨. 그냥 뭐 업데이트 됐는지 다 봅시다. 아이 뭘 찾긴 뭘 찾아, 귀찮아 죽겠네 진짜. 아이 눈 아파 죽겠는데 이거. 자, 업데이트는 오구나 봅시다. 뭐가 업데이트 됐는지. 자, 보자 보자 보면은 짜란! 어린이집 업데이트! 펫 데이케어를 소개합니다. 비밀구역, 달걀, 상자를 발견하세요. 어린이집? 뭐 어린이날 아닌데요? 특징, 애완동물 보육. 스폰에 위치한 pet daycare를 소개합니다. 10마리, 20마리의 애완동물들 탁아소에 등록하여 전리품과 보상을 받으세요. 6시간 동안 오프라인 상태에서 애완동물이 작동합니다. 오! 야, 뭐야, 보육원 같은데요? 애완동물을 맡겨놓을 수 있나봐. 오, 근데 맡겨서 뭐해? 뭐 레벨업 하나 맡겨놓으면? 데이케어! Possibility. 아! 아, 여기에 펫을 맡겨놓으면은 얘네들이 알아서 파밍을 하나봐. 아니, 미쳤다리. 이러면 펫심을 계속 안 켜놔도 되잖아. 갓겜. 괜찮은데 이거? 갓겜 일지도? 오, 애완동물 보육 업그레이드, daycare를 업그레이드하면 10마리가 아닌 20마리의 애완동물을 영구적으로 등록하세요. 이 보육원을 업그레이드하면은 더 많은 펫을 맡길 수 있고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 이거 뭐야, 다이아도 꽤 많이 벌리네? 이거 할만했지도? 괜찮은데? 두 개의 휴즈 펫이 업데이트 됐다고 하네요. 비밀 장소에 숨겨져 있는 rose egg에서 획득 가능. 비밀 장소에 또 rose egg인 거 보니까 아까 발렌타인 이벤트 맵 거기 어딘가에 숨겨져 있나 보다. 나왔다. 못생겼다. <laughs> 비밀의 문! 발렌타인 애완동물은 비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케이지 코브를 지역을 발견했습니다. 어허. 이거 어디서 봤는데? 아, 이거 그거 아니야? 판타지 월드에 있는 나 판타지 월드에서 이거 봤던 것 같은데? 코지코브 지역. 여기가 비밀 지역이네요. Rose egg. 여기에서 그 새로운 huge pet 나온다는 것 같죠? 하트 체스트! 여기서 이 거대한 거를 파밍해서 발렌타인 코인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것 같죠? 다중 애완동물 인챈트. 오, 여러 마리를 한 번에 인챈트 할 수 있구나. 어허. 근데 인챈트 안 한 지 100만 년이라. <laughs> 이거. 텔레포트 메뉴 아이콘. 이 아이콘들이 업데이트 됐다고 하네요. 오케이. 그리고 도대체 언제 이자 받을 수 있냐 이거. 이자 막아놓은 거 언제 되냐? 아니 이자 좀 받을 수 있게 해주셈. 오케이, 확인 끝. 자, 데이케어인가 뭔가 그거 한번 보러 갑시다. 스폰에 있다 그랬지? 어딨니 보육원? 저기 있다! 데이케어! 아, 온라인 상태이면 3배 더 빠르게 파밍을 한다고 하네요. 한번 맡겨볼까? 아니! 잠깐만! 아, 휴즈 펫을 못 맡기네! 급하게 펫을 좀 뽑아야겠는데 이거? 일단 너네라도 들어가 있어라. 아, 이러면은 6시간 뒤에 얼마나 벌 수 있는지가 쫙 나오네. 와, 잠깐만! 이거 <laughs> 너무 큰 거 아니야, 폭이? 최소 200만 다이아에서 최대 2억 다이아까지? 뭐야, 이거 무조건 맡겨야 되잖아? 어이, 뭐야, 포션도 파밍을 해? 아, 휴즈 펫 또 나와? 어이, 이것도 줘? 이거 무조건 해야 되네. 아이, 잠깐만. 아, 맡길 펫이 없는데 다 휴즈 펫밖에 없어. <laughs> 이거 망했다. 아차차. 일단 쟤네들이라도 맡겨놓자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무조건 해야 되는 거네. 너네라도 들어가 있어라 야. 아, 아니. 업그레이드 하면 어떻게 되냐? 설마 캐시냐? 아니! 겁나 비싸네. 망게임. 이건 좀. 아, 일단 펫들을 좀 뽑아서 맡겨놔야겠네요. 이거 맡기려면은 그 새로운 지역 가볼까? 뭐 새로운 지역 열렸다 그랬지? 보자. 원래 있었던 이 발렌타인 이벤트 맵에는 뭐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있냐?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네. 판타지 월드가 아니라 여기에 숨겨져 있었던 거네. 일단 여기부터 한번 열어볼까요? Cozy Cave! 어? 하트 필을 100개 부수세요. 아니! 퀘스트가 있네! 아, 귀찮아 죽겠네 이거. 100개 언제 까? 하트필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보니까 아마 그 발렌타인 상자인 것 같죠? 이건가? 이런 것 같은데? 이제 됐냐? 됐냐? 아니! 아니! 망게임! 아, 왜 이렇게 귀찮은 걸 만들어놨어? 아, 진짜. 25개. 선물 상자 25개 깨라는 거지, 이번에는. 쾅쾅쾅! 문 열어! 얌마! 아니! 화가 났다! 150개 까라고? 그래도 이번엔 좀 쉽다, 그나마. 8개 까기가 있으니깐. 문 열어, 이씨! 쾅쾅쾅! 아따, 들어오기 겁나 힘드네, 진짜. 자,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비밀의 방! 와우. 보자. 여기 애들 체력은 얼마나 될라나? 어, 뭐야. 생각보다 간단히 깨지는데? 어, 뭐야?
어이? 뭐야, 쉬운데? 금방 깨지는데요? 아, 하긴 초보자들도 여기 올 수 있으니까 일부러 좀 쉽게 만들었나 보다. 이거 그러면은 물약 빨아주면, 오! 1억씩 한 번에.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파밍하기 좋은데요? 오, 확실히 나쁘지 않은 장소를 만들어주긴 했네. 그리고 에그. 아! 한 번 뽑기에 200만씩. 그리고 얘네들이구만. 와우. 오, 한번 뽑아볼까? 보자. 여기서 나오는 신화펫은 아! 이 전에 나오는 신화펫이랑 똑같네. 아예 그냥 똑같은 펫이 나오는구만. Valentine's Bear. 그냥 여기서 뽑는 이유는 only 이 휴즈 펫 때문이네요. 오호, 이 새로 나온 휴즈 펫. 자, 일단 기본 펫 뽑았으니까 이거 보육원에 좀 맡겨놓자. 그 애기들 좀 맡겨놓을게요. 와, 대박. 아니, 여기서 만약에 대박 나면은 9억 다이아. 게다가 와, 보수, 아, 이거 뭐야, 부스트 겁나 많이 주고 휴즈 펫에다가, 아니 일단 맡겨. 이거 못 참지. 오, 이런 식으로. 예, 업데이트 끝. <laughs> 아니, 뭔가 보육원 외에는 그냥 귀찮은 것만 추가가 됐네요. 그리고 솔직히 그 비밀의 방도요, 그냥 그 새로 나온 휴즈 펫 뽑는 거 그거 외에는 나머지 다 똑같거든요. 그래서 굳이 안 가도 될 듯. 귀찮으면은 그 새로 나온 휴즈 펫 그거 뽑을 생각 없으면요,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별거 없네요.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이자 시스템 언제 돌려주냐 이씨. 다이아 잔뜩 모아놨는데 지금 1.6조 모아놨는데 이씨. 아니, 다이아 괜히 모았나? 아무튼 그럼 이만 끝.